안녕하세요. 요번엔 스텔라 4000 메리다 지금 휠 업그레이드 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휠은 노바다 휠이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얘는 명칭 카본으로 요번에 처음으로 바꿔봤습니다. 직접 전에 쓰던 거는 조단을 썼었는데 알루미늄 휠 중급으로 이번에는 이게 아니라 노바다 카본 휠로 교체했습니다. 브레이크 패드도 교체해봤고요. 다. 그리고 스크래퍼도 교체했습니다. 그리고 얘는 회전해 보겠습니다. 스크래퍼. 이게 노바다 음향 휠입니다. 그리고 브레이크를 잡아 보겠습니다. 아주 잘 잡히고 세팅을 제가 처음으로 한번 다 해본 거기 때문에, 교체해 본 거기 때문에 좀 약간 버벅대긴 했지만 그래도 교체는 아주 깔끔하게 된 것 같습니다. 노바다 제품이고 아주 깔끔합니다. 근데 튜브 여기 안 맞아 가지고 좀 고생을 했습니다. 대충 어느 정도 맞는 거로 해놨고 나머지는 다시 주문을 해서 지금 할 예정입니다. 오면 그때 이제 이거를 맞춰서 나중에 교체해 가지고 쓸 예정입니다. 아주 블랙 카본으로 완전히 스텔라 4000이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이만 마치겠습니다.